꽈배기님 한글날을 맞아 문제
괜찮아.
너무 힘들어 말을 못하겠어요.
하나 내겠습니다. 빠르게 읽어보세요. 주악구억주의.
주, 주악구억 주의? 주악구억 주의? 구억죄! 어? 구억죄! 야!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와, 잠깐만!
하트님 엘데이 하려던데 하실 생각은 없나요?
아, 이거를! 아, 뭔가! 아, 왜? 아, 아, 잠시만! 아, 아, 자, 그, 아, 그, 아, 네, 야!
뭐
젖꼭지?
아씨. 생각하고 말하자, 이 꿀까베기야! 너 지금까지 잘 생각하고 말했잖아! 왜? 왜?
꿀박과보야. 보자마자 새했는데 진짜.
아니, 여러분, 그, 제가 잠시만, 그, 그. 아니, 내가 지금 생각하고 말한다는 게 그게 영어인지 아닌지만 계속 생각하면서 말하다가 그,
더 젊은 처자가 대낮부터 남사스러운 말을
보자마자 뭐라
이건 영어가 아니지 참 하고서 그냥 하고 영어가 아니긴 하잖아.
남발하는구만. 나 원래.
원래도 생각 안 하고 말했는데 무슨 그런 섭섭한 말을
와, 편의점에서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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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